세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 이퀄 영. 이건 기울기가 이인 거죠 지금. 그 다음에 x는 이와이 플러스 이와이는 영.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 이걸 보니 이 기울기가 서로 역수의 부호가 반대니까 이 두 직선이 서로 수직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면 y equal ax 플러스 칠과 둘러싸인 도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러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 a의 값만 구하면 되겠네요. 이 a는 기울기가 되는 거죠. 이 직선을 그리게 되면 자, y축, x축 이렇게 그리시면 이게 지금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직선을 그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기울기가 이니까 뭐 이런 직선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렇게 수직이 되게끔 이렇게 나오겠어요. 그럼 이 직선은 y절편이 칠인데 a가 음수죠. 그래서 대략 우리는 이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을 그리게 되면 이건 a가 양수인 거고, 자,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다 이 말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 이랬을 때 기울기가 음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모양 형태는 이런 형태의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굳이 이 교점을 구하고 갈 필요 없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A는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그러면 이 도형을 평행으로 이동을 하여도 평행 이동을 하여도 기울기는 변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사고의 전환이 되겠습니다. 그럼 평, 평행 이동을 해서 평행 이동해서 자, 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이게 되는 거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라고 치시고 여기는 y는 이엑스라고 y는 이엑스라는 직선을 그리시면 직선을 그리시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같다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을 이 점을 x좌표를 m이라 놓으시면 y좌표는 이엠이 되겠죠. 근데 이게 수직이기 때문에 수직이기 때문에 영 콤마 영과 이 점과 연결한 기울기와 영 콤마 영과 이 점을 연결한 기울기의 곱은 어, 마이너스 일이다. 즉 역수다. 역수고 부호, 부호가 반대다. 역수라는 말은 x 성분과 y 성분을 우선 바꿔준다 이 말이 되겠죠. 역수니까. 근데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한쪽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데 이거는 오른쪽 위쪽이고 이거는 오른쪽 아래쪽이기 때문에 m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기울기가 바로 이 점과 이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가 바로 a가 된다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a라는 친구는 기울기는 이엠에서 m을 빼면 m이 되고 마이너스 m에서 이엠을 빼니까 마이너스 삼엠이 되겠네요. 그래서 기울기 a는 마이너스 삼이다.
그러면 a의 값이 마이너스 삼이라 나왔죠. 지금 여기에 플러스 삼, y는 마이너스 x, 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일, 일반형으로 고치게 되면 x 플러스 y 플러스 삼은 영과 x 플러스 y 플러스 육은 영 이렇게 이제 고치고 난 다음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하고 흐름이 똑같죠. 라트분의 절대값 하는데 이 라트 안에 써야 될 숫자는 x의 계수의 제곱 플러스 y의 계수의 제곱이기 때문에 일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분자는 이 상수항만 빼면 되겠습니다. 그럼 육에서 삼을 빼면 삼이 나오죠. 그래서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는 라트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리하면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 하시면 되겠네요.